자, 일본 제국주의는 1937년 이제 중국 본토로 이제 침략해 들어가면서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그 모든 힘을 쏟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일본 군과 일본 물자로만 갖고는 이제 부족했기 때문에 조선의 이 한반도에서의 조선인을 동원하고 조선 물자를 이제 총동원하는 그런 형식을 이제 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책 면에서도 병참 기지화 정책을 실시해서 나름대로 농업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강제적인 어떤 공출 정책을 실시했고, 공업 부분에서는 이제 군수공업화 정책을 실시해서 나름대로 그렇게 해서 생산량은 증가해 갔지만은 조선 농민들의 생활은, 농민과 노동자들의 생활은 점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 총독부도 그것을 이미 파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국내에서는 나중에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농민들의 소작쟁이나 노동자들의 노동쟁의의 형태가 굉장히 과격하게 전개가 됩니다. 게다가 사회주의 사상이 이제 들어오면서 굉장히 폭력적인 어떤 저항의 형태를 띠게 되고, 그것은 농민과 노동자들의 생활의 열악함과 다른 한편은 그것이 의식적으로 사회주의 사상이 수용이 되면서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조선 총독부에서도 조선 농촌과 그다음에 도시에서 노동자들의 생활을 나름대로 이렇게 안정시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형태를 띄어서 37년 이후에는 이제 농촌 진흥운동, 그 다음에 자작농 창설운동, 자작농을 창설하는 그런 운동을 펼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조선의 농민의 생활이 어려웠다는 것을 조선 총독부에서도 이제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시에 조선 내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인적 물적 자원을 이제 동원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 물자를 만들기 위해서 조선인들을 동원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징병, 그래서 조선인들을 군인으로 이제 지원을 시킨다든가, 그래서 지원병 제도를 만들고, 그다음에 징용 해서 그런 군사시설이라든지 혹은 공업기지라든지 혹은 광산 이런 데에 조선인을 강제적으로 징발해서 거기에서 조선인을 부려가지고 군수물자를 만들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것이 조선 총독부의 통계에 보면은 전시, 그러니까 노동력이 동원된 수가 1939년서부터 1945년까지 관에서 알선한 인원이 40만 명, 그 다음에 징용해가지고 동원한 인원수가 한 30몇 명 정도 했고, 당시에 조선에 13개 도가 있었는데 그 각 도별 동원수가 약 400만 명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하여튼 인원이 이렇게 전시 노동력으로 동원한 인원수가 한 480만 명 정도 된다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조선 인구는 이 당시에 한 2천만 명이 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5분의 1 이상이 강제적으로 동원이 됐다라고 하는 사정을 알 수 있고요. 또 1945년 일본이 패망할 당시에 조선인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외국으로 이렇게 나갔었는데, 그래서 일본, 중국, 그다음에 뭐 이런 하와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이민을 가기도 했고, 이렇게 해서 외국에 간 인원수가 약 400만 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국내외에서, 즉 한반도 지역에서 살 수가 없었고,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외국으로 나간 그런 조선인 인구가 이제 총 한 400만 명 정도 했다. 해방 당시에 1945년 8월에 일본이 이제 패망할 당시에 인원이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당시에 조선인 농민과 노동자들의 생활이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예, 그런 현상을 우리는 당시에 특히 1937년 일본 제국주의가 중국 본토로 침략해가면서 조선인의 생활이 훨씬 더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런 이제 통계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농민의 계급 구성이 자작농하고 자소작농은 줄고 소작농과 화전민은 증가했다든지, 혹은 조선 국내에서도 더 이상 먹고 살기 어렵기 때문에 외국으로 외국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인구가 전체 400만 명이 넘는다든지, 이런 것에 의해서 당시에 조선인들의 생활이 일부 뭐 친일파를 중심으로 해서 일본에 우대받았던 그런 계층을 빼놓고는 굉장히 살기가 어렵겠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장으로는 그럼 당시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조선인들은 어떻게 일본 제국주의에 대해서 이제 저항을 해갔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는 일본 제국주의의 통치 방식이 굉장히 사상적으로나 조직적으로 굉장히 억압적이고 감시적인 그런 어떤 통치 체제였기 때문에 저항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맨 끝에 이제 세 번째 이제 그 국내에서의 저항운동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지만은, 국내에서의 저항이라고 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일본 제국주의의 군인 경찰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국외에서는 이제 특히 37년 이후에 조선인의 저항은 굉장히 이제 소위 무장 독립투쟁, 즉 군사적인 군대를 형성해가지고 일본에 직접 무력으로 대항하는 그런 이제 투쟁의 방식이 크게 고양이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역적으로는 하나는 이제 첫 번째는 중국 관내의 어떤 민족 통일전선 운동을 살펴볼 수 있고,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만주 지역의 이게 무장투쟁이 굉장히 그 당시에 활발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주로 중국 공산당의 팔로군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그 당시엔 만주 항일 연군이라고 했는데요. 연군에 이제 37년 이후에는 독자적인 조선인 부대를 구성하도록 해서 일본과 싸우는, 그래서 심지어는 뭐 함경도 지역을 이제 공격을 한다든가, 그러니까 국내 진공작전을 펼친 것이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크게는 그렇게 하고 미국에서는 주로 이제 이승만 등의 외교 정책, 열강들의 조선의 사정을 이제 설득을 해서 조선의 독립을 이렇게 청원하는 이제 그런 또 외교적인 어떤 노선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중국 관내 지역의 민족 통일 전선 운동, 이 부분은 일단은 요점부터 얘기하면은 이것은 무장 독립투쟁의 운동들이 1927년에 당시에 좌우합작에 의한 통일전선 운동이 펼쳐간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대표적인 얘기가 뭐 신민부, 정의부, 참의부 이런 게 삼부 운동, 이런 게 그러니까 좌익과 우익의 이제 단체나 무당 단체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통일전선 운동을 펼쳐간다고 했었는데, 이 1937년 이후에는 이제 민족주의자는 민족주의자대로, 사회주의자는 사회주의자대로 이제 무장 독립 투쟁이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그들이 다 모여서 무장 투쟁을 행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 얘기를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 사회주의자들이 1937년 12월에 이 하나의 연합체를 구성해서 조선민족전선연맹이라는 것을 결성합니다. 그렇게 하고 군사조직으로는 조선의용군을 결성을 해서 이제 하나의 소위 무장부대, 결성을 해서 일본과 싸우는 이제 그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경우가 조선민족전선연맹인데요. 여기에서는 그들이 이제 슬로건이 조선민족의 유일한 활로는 단결된 전 민족의 역량에 의해서 일본 제국주의를 타도하고 조선민족의 자주 독립을 완성하는 데 있다 라고 하면서, 그러므로 조선혁명은 민족혁명이고 우리 전선은 다 민족 전선으로 무장단체들이 다 모여서 연합체를 구성해서 일본 제국주의와 투쟁을 하자, 이런 이제 방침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국가, 이루고자 하는 정치 체제는 기본 강령으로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일본 제국주의와 싸워서 독립된 이후에는 진정한 민주주의 독립국가를 건설한다. 또 그 사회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그런 자유를 확실하게 보장을 한다. 또 일본 제국주의와 그다음에 일본 제국주의와 연결이 됐던 매국적 친일파들의 일체 재산은 전부 몰수한다. 또 근로대중의 생활을 개선하고 남녀 평등을 지향한다. 이런 형태로 그들이 어떤 목표를 세우고 이제 무장 운동을 펼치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반면에 민족주의 계열은 한국 광복운동단체 연합회를 1937년에 결성을 해서 이 시기에는 이동녕, 김구 등의 당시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고수를 했던 그런 세력이 중심이 되어서 그 연합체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들이 지향했던 것은 주로 정치, 경제, 교육을 균등하게 이렇게 부여하는 정치 체제를 지향한다 라고 해서 그것을 삼균주의라고 합니다. 반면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사회주의자들의 요구를 수용을 해서 토지와 대생산기관의 국유화를 지향을 하고, 그 다음에 국민 생활권의 평등화, 이런 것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의 정당 단체를 만들어요. 그게 35년에 이제 한국국민당이었고, 이 한국국민당이 조소앙의 한국 독립당, 그 다음에 이청천의 조선혁명당과 연합을 해서 만든 것이 우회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입니다. 그러니까 민족주의자들이 이렇게 세 개의 정당 단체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연합해서 이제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를 만들게 되게 되고, 한 번은 39년에는 그런 민족주의자하고 사회주의자가 연합을 해서 연합체로 전국연합진선협회라고 하는 좌익과 우익의 이제 연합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단체 대표가 우익의 대표는 김구, 좌익 사회주의자 대표는 김원봉, 이 단체 대표를 이제 만들어서 단체가 대표가 돼가지고 연합체를 구성해서 1939년에 동지, 동포, 제군에게 보내는 공개통신을 발송해서 우리가 민족주의자하고 사회주의자가 연합을 해서 하나의 이제 연합체로서 일본 제국주의에 대항하는 그런 연합체를 형성해서 우리 일본 제국주의에 대항한다라고 했지만은 그 내부의 의견이 갈라서 결국은 이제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시 분열이 되면서 다시 민족주의자들은 하나의 한국 독립당이라고 하는 연합체적인 어떤 정당을 1940년 5월에 이제 발족을 시키죠. 이것은 민족주의 계열, 즉 우익 계열의 한국국민당, 한국독립당, 조선혁명당이 연합을 해가지고 이제 합당을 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 한국 독립당의 지향은 우회 조소앙의 삼균주의의 원리에 따라서 보통 선거제에 의한 정치균등, 토지와 대기업 국유화를 통한 경제균등, 국비 의무교육제에 의한 교육균등, 이렇게 세 분야, 정치균등, 경제균등, 교육균등을 지향하는 그런 정치체제, 국가를 지향한다. 이렇게 하게 되죠. 이 한국 독립당 중심의 임시정부는 1941년 건국 강령을 발표하고, 이 건국 강령의 내용은 대생산기관의 국유화, 토지, 어업, 은행 등의 국유, 토지의 상속 매매 금지라고, 즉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사회주의자들의 사회주의자들이 지향하는 그런 국가 체제를 많이 수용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시기에는 이제 독립된 이후의 국가 체제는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사회주의적인 어떤 지향을 가진 사회주의적인 내용을 갖고 있는 국가 체제를 좌익이던 우익이던 이렇게 지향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반면에 사회주의자들 중에서는 일부 김두봉을 중심으로 해서 조선 독립동맹이라고 하는 이제 소위 군사체를 조직을 합니다. 이 김두봉은 독립자유의 조선민주공화국을 건설할 것을 목적으로 해서 그 국가 체제는 국민의 보통선거에 의한 민주정권의 수립, 그다음에 경제적으로는 대기업 국영화, 그다음에 토지 분배의 실행 등을 지향하고 있었다. 이것은 당시에 지도층이나 지식인들에게는 러시아로부터 이렇게 보급된 사회주의 사상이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 조선독립동맹은 국내와도 연결을 해서 여운형 등의 건국동맹과 연결해가지고 전조선 민족대회를 개최할 것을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945년 일제가 갑자기 이제 45년 8월에 갑자기 항복을 하는 바람에 그것은 실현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조선 독립동맹은 그들이 무장대, 즉 군사부대를 결성을 해서 이제 중국 공산군의 소위 팔로군, 중국 공산당의 군대죠. 군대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당시 태항산 전투라는 데서 일본과 같이 전투를 벌이기도 하고 거기서 일정한 이제 큰 성과를 얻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또 조선 독립동맹의 주요 간부들은 광주에 있는 황포군관학교, 남경중앙군학교 혹은 중산대학 등에서 군사훈련과 근대적인 교육을 받고 받은 그런 이제 층들이 꽤 있었고, 이들이 일본이 패망한 이후에는 중국에서 일어났던 국민당과 중국 공산당과의 내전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독립동맹의 이제 무장대들은. 그랬다가 나중에 해방된 이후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시기에는 북한에 가서 인민군으로 이제 참전을 하기도 하고 그런 형태를 띠게 되었어요. 그게 이제 조선 독립동맹의 김두봉 등의 그 무장대들의 이제 활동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소위 무장부대는 만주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었던 유격부대였고, 그 중심적인 어떤 그 부대가 조국 광복회였습니다. 1931년에 일본이 만주를 침공한 이후에 만주 지역에서 원래 중국 공산당의 지시로 유격대가 결성이 됩니다. 중국 공산당의 지침이 만주병사 공작에 관한 지시로 1931년 10월에 중국 공산당이 지시를 내려서 당시에 조선인도, 조선공산주의자들도 거기 같이 연합을 해서 예를 들면 남만주 지역의 조선인 이제 공산주의 당원이었던 이홍광이라는 사람이 노동의용군을 조선군으로 이제 편성을 해서 중국의 홍군, 중국의 이제 공산주의 군대와 합류해서 남만 유격대를 이제 편성하게 됩니다. 거기 그 군대를 편성하게 되죠. 거기에 이제 이 조선인 공산주의 군대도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마다 조선인들이 많이 살면서 조선인 사회주의자들이 많이 있었던 연변, 화룡, 훈춘 이런 데서도 독자적인 유격대가 편성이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우에 남만 유격대, 연변 유격대, 화룡 유격대, 훈춘 유격대 이렇게 만주의 4개 유격대는 조선인 900명의 병력으로 동북인민혁명군 제2군의 독립사단으로 1934년에 이제 발전하게 되게 되고, 그게 나중에 이제 동북인민혁명군의 일부 부대로 이제 편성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설명 다음 페이지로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1936년과 37년에는 동북항일연군으로 재편성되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만주 지역에는 많은 소위 혁명군, 연합군 등의 유격대들이 있었는데 그 유격대의 이제 나름대로의 동북인민혁명군, 동북반일연합군, 동북혁명군, 또 각종 유격대, 사회주의 유격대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통일전선체가 동북항일연군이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고 1936년서부터 37년까지 제1군서부터 제11군까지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조선인도 합류해가지고 반일 투쟁을 전개했었는데 원래 이것은 세계 공산주의 어떤 단체가 지금 러시아의 소위 모스크바의 코민테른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코민테른이 거기서 이제 지시를 내려서 이 일국 일당 원칙을 이제 행해도록 했고, 조선은 원래 독자적인 어떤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중국과 같이 이렇게 이제 소위 공산당 어떤 군대를 이제 편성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만주 지역의 조선인 공산주의자들도 중국 공산당에 가입해서 활동하도록 했었는데, 그것이 코민테른 제7차 대회에서 코민테른의 독자적인 방침에 의해서 조선인들이 만주에서 독자적인 조선인 군대를 편성해도 좋다라고 해서 조선 광복회를 조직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동북인민혁명군 내에 조선인들로 조선인민혁명군을 독자적으로 이렇게 결성하도록 했고, 그 중에서 동북 항일연군 제2군 중에서 간부회의를 통해 가지고 여기 오성윤, 이상준, 엄수명 등의 발기로 재만 한인 조국 광복회, 그러니까 조선인 공산주의자들만 따로 모이는 이제 조국 광복회를 이제 조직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조국 광복회가 결성되는 그런 계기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로 32년, 33년, 이게 지도가 이제 별도로 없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위에 부분이 주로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민족주의 계열이었고, 이 밑에 부분 조선혁명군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주의 계열들의 움직임의 흐름입니다. 이게 표에 이제 그 조선혁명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회주의 계열이었고, 위에 한국 독립군이라고 하는 것은 민족주의 계열이었고, 37년 이후에는 이 동북 항일 연군 중에서 일부 재만 한인 조국 광복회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성이 되어가지고 이게 함경도까지 이제 공격해 들어오게 되는 이제 그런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조선 총독부 경무국에서 작성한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지도입니다. 이게 국외 조선인 불온단체, 이게 불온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면 불순한 그런 단체 분포도의 지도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은 이게 조선 총독부 경무국에서 작성을 한 것인데 가로 105cm, 세로 85cm의 지도입니다. 그러니까 지도를 그려서 거기에 해외 독립운동 단체 150개를 기록해 놨어요. 그리고 거기에 중국, 소련, 미국 이렇게 3개국에 분포한 150개의 독립운동 단체를 정리해 놓고 거기에 주요 어떤 구성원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경무국에서 파악을 해놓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그 중에 일부입니다. 일부 각 지역별로 이제 상해라든지 이렇게 상해 독립운동 단체들이 뭐 있고, 이게 지금 이제 상해 지역만 보여드린 것입니다. 상해 지역에 이런 독립운동 단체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다. 뭐 이런 것을 이제 그 기록을 해놓은 것이죠. 조선 총독부 경무부에서. 다음에 그 재만 한인 조국 광복회가 나중에 이제 조국 광복회가 되는데, 이들의 이제 강령은 지금 유인물에 있는 것처럼 조국 광복회가 이제 10대 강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